항아리가 하나 있는데 그 안에 상표가 산삼이라고 써 있어요.
네. 네.
항아리 안에 산삼이 진짜 들어있어요.
네.
이거 진짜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산삼은 누가 갖다 먹어버리고 이 안에 칡뿌리만 잔뜩 들어있어요.
도라지만. <laughs> 네.
칡뿌리만. 그러면서 이걸 산삼이라고 한다. 이건 가짜인 거예요. 처음에 안에 들어있던 본질이 사라져버리고 엉뚱하게 들어와 있는 거. 종교가 타락할 때 진짜가 가짜가 돼버려요.
지금 당장은 이제 좀 싸워야 되는 그런 시기지 않습니까?
예, 예.
가장 싸워야 할 세력들, 그 사람들은 이제, 이제 법에 의해서 지금 이제 갇혀 있고 이제 조사를 받고 있는 음, 상황인데 음. 문제는 뭐냐면 밖에 나와서 그 윤석열의 추종자들, 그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 되게 고민이 많거든요, 지금.
음. 네. 그 추종자들 대표적으로 요즘 뭐 그, 뭐 구개신교라고 얘기되는 사람들.
네. 곧 그분에 대해서 이제 또 <laughs> 얘기를 할 겁니다.
그렇죠.
예.
예. 예. 그거, 그걸 이어가지고 그분이 결국은 이제 뭐 우리 뭐 사랑제일교회 어, 또 전광훈 목사라고 하는, 예, 그런 사람들 다 뭐 추종자 세력들이죠.
네. 네.
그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 예, 사실 일단은 이제 그 우리가 뭐 구, 극우 개신교 뭐 그다음에 뭐, 뭐 전광훈 목사 이렇게 얘기하고 심지어는 그 안에서 또 이제 또 그런 내란, 우리 내란당이라고 표현하는 그런 네. 세력 안에서 백골단이 부활이 되고,
<laughs> 황당했습니다.
어, 교회에서 부활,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교회인데 엉뚱한 걸 부활시켜요.
어.
<laughs> 백골단을 부활시키고 서북 청년단을 부활을 시켜요.
네.
예, 그런 이제 세력인데, 예, 여기 댓글에 제 얼굴이 슬퍼 보인다 하는데, <laughs> 예, 예, 그래요.
그 위에, 위에도 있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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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신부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laughs> 예, 응원도 보내주시고. 네.
왜냐면 뭐 이런 얘기 하면 이제 일단은 뭐 우울해지니까.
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래도 우리 희망을 보면서 이제 잘 음. 예, 만들어가고 버텨나야 되겠는데, 어쨌든 그 반란 세력들 그동안 숨어있던 암약, 숨어서 암약하던 것들이 이제 사실 선명하게 드러나는 모습들인데, 예, 우리가 이 시대에 살아가면서 해결해야 할 굉장히 중요한, 예, 부분입니다.
예.
근데 이제 사실은 우리가 뭐 극우 개신교라고 표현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 사이비죠.
네.
그러니까 정통 개신교는 그렇지 않습니다.
개신교를 하기. 그렇죠.
개신교라고 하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교 안에서 이제 뭔가 더 개혁적으로 혁신적으로 하자. 개신교, 개혁, 혁신, 이 줄이, 줄임말들인 겁니다.
네.
에, 그래서 참다운 개신교의 모습을 갖고 있는 목사님들 계시고 그런 교회도 있어요.
네. 네.
그런데 이제 그 사랑제일교회나 전광훈 목사는 사실 목사라는 말을 참칭하고 개신교라는 단어를 참칭한 사이비 종교죠. 사이비 종교. 에, 왜냐면 사이비란 말이 사가 이제 같을 사자, 뭐 비슷할 사자를 써요.
음. 네.
뭐 이는 이제 말 이을 이자를 쓰고 비는 아닐 비자를 씁니다.
네.
가, 그러니까 같지 않다.
이 뜻입니다. 그러니까 진짜가 아니다.
아, 그렇죠.
가짜라는 뜻이 가짜. 가짜 개신교입니다. 가짜 개신교, 가짜 그리스도교, 가짜 목사. 예, 근데 여기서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가짜가 뭘까? 그러니까 사이비가 뭘까?
음, 음.
보통 가짜를 뭘로 생각하냐면 진짜가 아닌 거 이렇게 생각해요.
진짜가, 아, 진짜랑 비슷, 비슷한 거가 가짜 아니에요?
진짜가 아닌 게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는데 가짜는 뭐냐면 진짜가 아닌 걸 가짜라고 하는 게 아니고 진짜가 아닌데 진짜인 척하는 걸 가짜라고 하는 거예요.
네. 네. 음,
그래서 가짜는요 사기를 쳐요. 피해를 입히고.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십억짜리 고려청자가 있어요.
네.
십억짜리. 십억짜리 고려청자를 똑같이 만들었어요.
네, 네.
그걸 십만 원에 팔아요. 모조품.
어, 예.
이건 가짜가 아니에요. 그냥 모조품이라고 하는 거지 가짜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피해를 입히지 않아요.
알고 사는 거니까요. 가짜인 줄.
그리고 십만 원, 십만 원짜리 마땅히 받을 만하죠.
예, 예. 예. 예, 예.
예, 십억짜리 고려청자를 똑같이 만들어서 십만 원에 팔면 사는 사람도 손해보지 않고, 어, 모조품이니까.
음, 음.
가짜는 뭐냐면 그걸 가짜라고 하는 게 아니고 십만 원짜리 모조품을 십억에 파는 거.
음, 진짜인 척.
진짜가 아닌데 진짜인 척하는 거.
네.
이걸 가짜라고 하는 거예요.
어,
사이비가 그거예요. 사이비가. 예, 그리스도교가 아닌데 그리스도교인 척하는 거. 개신교가 아닌데 개신교인 척하는 거. 이게 가짜인 겁니다. 그래서 이 십억, 이, 이게 십만 원짜리 모조품을 십억에 살, 사면 어마어마한 피해를 보죠. 어마어마한 피해를. 그러니까 가짜들의 특징은 엄청난 피해를 줘요. 가짜 뉴스 뭐냐? 진실이 아닌데 진실인 척하는 거. 그러니까 그걸 믿는 사람에게 엄청난 피해를 주는 겁니다. 이 에스엔에스, 이 카톡을 통해서는 아무튼 이 핸드폰으로 이 많은 노인들이 가짜 뉴스를 접해요. 물론 노인이 다 그렇진 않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는 또 어르신들도 계세요. 어르신들, 정말 깨어있는 어르신들 계시지만 그냥, 그냥 연세만 드신 분들 중에서 상당히 많은 부분들이, 분들이 그런 가짜 뉴스에 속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속여요, 가짜들은. 예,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특히 그, 이제 가짜들은 엄청난 피해를 주는데 종교도 마찬가지예요.
음, 음.
가짜 종교들, 이 사이비 개신교, 이런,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게 이제 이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목사 같은 사람인 겁니다. 그래서 가짜의 본질은 속이는 거, 예, 피해를 줍니다. 그런데 그런 가짜도 있, 있는데 처음엔 진짜였다가 가짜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처음엔 진짜였다가 뭐냐?
음, 음,
본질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항아리가 하나 있는데 그 안에 상표가 산삼이라고 써 있어요.
음, 음. 네. 네.
항아리 안에 산삼이 진짜 들어있어요.
네.
이건 진짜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산삼은 누가 갖다 먹어버리고 이 안에 칡뿌리만 잔뜩 들어있어요.
도라이만. <laughs> 네.
칡뿌리만. 그러면서 이걸 산삼이라고 한다. 이건 가짜인 거예요.
아,
처음에 산삼 들어있을 때는 이 산삼이기 때문에 이것을 천만 원에 팔았어요. 이건 상관없죠.
음, 그렇죠.
예. 그런데 산삼은 온데간데 없고 거기다가 칡뿌리가 들어가 있어요. 이걸 천만 원에 팔아요. 이건 가짜인 거죠. 처음에 안에 들어있던 본질이 사라져버리고 엉뚱하게 들어와 있는 거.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 타락했다. 타락.
예. 그래서 타락할 때 진짜가 가짜가 돼버려요.
네.
타락할 때. 종교가 타락할 때. 그럼 우리 천주교도 예외가 아닙니다. 우리 천주교도 타락해버리잖아요. 가짜가 돼버리는 거예요.
아.
사람들을 속이는 것이 되는 거죠. 대표적으로 뭐가 있냐? 루치페리라고 하는, 루시퍼라고 하죠. 영어로 루시퍼.
예, 예.
예, 대, 사탄의 대명사로 쓰입니다.
타락한 천사.
그 루치페리 사실상은 하느님의 사랑을 받는 대천사였어요.
그렇죠. 예.
그런데 타락해서 악마가 되는 겁니다. 예, 이렇게 되는 이렇게. 그래서 처음엔 진짜였다가 타락해서 가짜가 돼버리는 이런 모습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사실 예, 타락한 종교, 어, 근데 이건 가짜 종교가 되는 거죠. 사기, 종교 사기꾼이 되는 거죠. 그러면 종교만 그러느냐? 정치도 그럴 수 있다. 정치도.
맞습니다.
가짜가 생기는 건데, 가짜가.
아.
예, 가짜가. 본질을 잃어버릴 때. 그래서 나쁜 정치인 옆에 누가 서 있겠어요?
나쁜 종교인이 있겠죠.
그렇죠.
예.
항상.
정치와 종교는 같이 갈 수밖에 없는 게 종교는 영적인 문제를 건드리기 때문에 음.
네.
정치가 권력으로 육신을 잡는다면 음. 종교가 영적인 걸 잡아서 같이 가면 네. 정말 사람이 꼼짝 못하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져요.
원래 이 종교와 정치는요, 쌍둥이입니다.
네.
예, 사람들이 종교와 정치를 분리하라, 뭐 종교 분리라고 얘기하는데, 그건 이제 그걸 잘 이해해야 되는데, 종교 분리를 이야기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서로, 서로 악용하지 말라 이거예요.
네.
악용하지 말라.
네. 네.
예, 완전히 분리시켜서 무슨 딴 데 가서 살아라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정치와 종교는 분리될 수가 없습니다. 예, 함께 쌍둥이처럼. 그러니까 정치는 종교를 오염시키지 말고 또 종교는 정치 권력화되지 말아라.
음.
이런 의미로 종교 분리를 얘기하는 거지, 정치와 종교는 한데 어우러질 수밖에 없는 것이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가 정치적인 인간이고 종교적인 인간이에요.
그렇습니다. 맞아요.
사람이라는 존재가.
예.
예, 우리 삶 자체가 정치를 떠날 수가 없어요. 아, 저는 무인도에서 혼자 삽니다. 그래서 저는 정치적이지 않아요. 아니에요. 그 사람이 무인도에 간 이유가 있는 거예요. 정치적 이유가 있는 거예요. <laughs> 예, 정치를 배제한 인간 있을 수가 없어요.
예. 음.
예, 마찬가지로 종교. 저는 아무 종교 믿지 않습니다. 아니, 우리 삶 안에는 믿음이라고 하는 게 기본적으로 있어요. 살아가면서 더 잘 살고 싶은 그런 마음, 예, 그런 뭔가에 의지하고 이런 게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다만, 다만 그것이 그리스도교냐 불교냐 막 등등 여러 가지가 있, 있지만 어떤 모델을 삼, 삼는, 하지만 그런 뭐 구체적인 어떤 그리스도교나 뭐 기성 종교들을 믿지 않는다 하더라도 사람 마음 안에 정말 잘 살고 싶은 욕구 안에 무언가 의지하는, 나보다 더 초월적 어떤 힘에 대한 의지, 이런 것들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인간들은 다 신앙적인 인간, 종교적인 인간이에요. 그래서 정치와 종교는 분리될 수 있는 게 아니라 인간의 본질 안에 들어있는 거기 때문에 예, 서로 쌍둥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근데 이제 그러니까 나쁜 정치, 나쁜 종교가 같이 함께 묶여 있는 겁니다.
음.
근데 이제 더 본질적으로 들어가면 정치와 종교가 왜 닮아 있느냐?
본질적으로 같아요.
어떻게 갔습니까?
예.
어.
사람들이 의아스럽게 생각합니다. 어떻게 정치와 종교가 같습니까?
우리 쉽게 해서 뭐 우리, 우리나라는 정치와 종교가 분리돼 있는 나라잖아요.
예, 예, 예.
가- 뭐 이스라엘이나 이런 데는 같은 나라고. 예.
근데 정치와 종교는 분리될 수 있는 게 아니고 사실상 본질적으로 같아요.
예.
왜냐하면 정치라는 한자가 잘 드러내줍니다.
음.
정치라는 한자 보면 정사정자에 다스릴 치자예요.
진짜.
예.
예.
이 정사정, 이게 다 두 개 다 다 다스린다는 의미인데, 정사정자를 보면 바를 정자 옆에 칠복자를 써요.
네. 예.
친다는 건 진짜 이 치는 의미도 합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왜냐면 바로 잡는다 이 뜻이에요. 바로 잡는다.
음.
예. 뭔가 왜곡돼 있거나 잘못돼 있으면 이걸 제대로 이렇게 쳐갖고, 혹은 뭐 아이들 잘못하면 회초, 회초리도 치잖아요.
음, 음. 네.
그런 겁니다. 그래서 바로 잡는 것이 정자예요. 그래서 정사정자 안에는 뭐가 있습니까? 바로 잡는다. 잘못된 걸 바로 잡는다. 이게 뭐예요? 정의가 있죠. 정의.
예, 예.
정의의 문제인 겁니다. 치자는 뭐냐? 다스릴 치. 물수면, 물수자 옆에 별태자가 있는데 이 별태자는 뭐냐?
예.
사람 코 밑에 입, 입구.
예, 예.
코 밑에 입. 그래서 물을 잘 다스려서 사람을 먹여 살리는 거예요. 사람을 먹여 살리는 거예요.
음.
이게 뭡니까? 이건 복지라고 하죠. 정의와 복지가 바로 정치 안에 들어있어요. 사회 정의, 사회 복지. 근데 어떻게 이게 종교와 같습니까? 종교의 본질이 그거예요. 종교의 본질은 뭐냐? 인간의 삶인데 우리 모두를 구원한다.
음.
이거 뭡니까? 모두가 다 잘 살아야 된다. 이거예요.
그쵸.
그럼 모두를 잘 살게 하는 방법은 뭡니까? 사랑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종교는. 사랑, 뭐 부처님의 자비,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음.
그 사랑, 이 사랑이 어느 누구의 특정 계층이나 특정한 사람만의 행복이나 특정한 사람만의 삶이 아니고 모두가 다 행복해야 되고 모두가 다 잘 살아야 된다. 이게 종교가 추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편적 사랑이라고 그래요. 보편적 사랑. 그런데 이 사랑은 두 가지 형태로 드러나는 겁니다. 두 가지 형태. 이게 정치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음.
우리가 하느님의 사랑을 까리타스라고 하는데, 까리타스.
네.
그 사랑에는 두 가지 형태가 있어요. 가난한 사람에게 빵을 주는 사랑이 있고, 이 사람 분명 오늘 하루 종일 일했는데 빵이 없어요.
예.
왜 빵이 없어요? 저 사람이 줘야 되는데 안 줬어요. 뺏어갔어요. 그러면 가서 너 이 사람한테 빵을 줘야지 왜 안 줘라고 맞서 싸워서 빵을 가져와야 돼요. 이런 사랑이 있어요. 다시 말해서 거저주는 사랑이 있고 갚아주는 사랑이 있어요.
음. 예. 어.
잘못된 걸 바로잡고 갚아주는 사랑. 가난한 사람에게 빵을 주는 사랑이 있다면 그 빵을 뺏어가는 사람과 맞서 싸워서 빵을 다시 가져오는 사랑이 있어요.
음.
예, 이게 뭡니까? 사회복지와 사회정의가 있는 거죠. 정치 안에 들어있는 두 개념이 하느님의 사랑, 보편적 사랑 안에 들어있어요.
거저주는 사랑, 갚아주는 사랑, 예, 가난한 사람에게 빵을 주는 사랑, 빵을 뺏어간 사람으로부터 뺏어가지 못하도록 하는 사랑.
음.
누가 막 누구한테 누가 피를 철철 흘리고 있어요.
네.
그런 피를 철철 흘리는 사람에게 가서 붕대로 싸매고 약을 발라줘요. 이것도 사랑이지만, 근데 누구한테 맞았어? 혼자 넘어졌어? 아니요, 맞았어요. 왜, 왜 맞았어요? 또 이유 없이 맞았어요. 때, 때렸어요. 보니까 저 사람이 지네 아버지 검사하고 한다고 해서 막 등치도 큰 놈이 와갖고 아무 이유 없이 때린 거예요. 있는 것도 뺏어가고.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뭐라고 해야 돼요? 걱정하지 마. 얼마든지 얻어 터져. 내가 계속 약 발라줄게.
어, 아, 그러면 안 되죠. <laughs> 마음을 상처를 못 다루지.
이건 제대로 된 사랑이 아니에요. 이거, 이건 잘못된 사랑인 겁니다.
예. 네.
누가 때렸어? 저 사람 때렸어? 왜 때렸어?
네.
이유 없이 때렸어? 더군다나 갖고 있는 것도 뺏어갔어?
네.
같이 일로 와봐. 같이. 한 다음에 그 사람 찾아가서 당신 왜 때렸습니까? 라고. 못 때리게 막아줘야죠.
뭐 억울함도 풀어줘야 되고요.
못 때리게. 그러니까 아픈 사람에게 상처를 싸매주고 약을 발라주는 것만이 사랑이 아니고 그를 때리는 사람이 때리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가장 굉장히 중요한 사랑인 거예요.
음, 음.
이 두 가지가 같이 있어야죠. 이게 바로 거저주는 사랑과 갚아주는 사랑 두 개인 겁니다. 예. 이웃을 불우이웃 돕기도 중요하지만 이웃을 불우하게 만들지 말아야죠.
<laughs> 그렇죠.
이게 두 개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이게 정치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네.
정치.
네.
이 정사정자는 그 정의의 개념이 들어있고 잘못된 걸 바로잡는 것, 다스릴 치는 먹여 살리는 개념.
네.
예.
네.
이 두 개가 함께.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사실 종교가 이야기하는 이 내용들, 예, 거저주는 사랑과 갚아주는 사랑을 실제 우리 실생활에서 구현시키는 것이 정치인 겁니다.
네. 음.
종교의 이상을 구현시키는 것이 정치예요. 그러니 두 개를 분리시킬 수 있겠어요? 예. 정치와 종교는 같이 이루어지는 같이. 우리가 빛으로 비춰주면, 예, 종교적 가르침으로 비춰주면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하면 정치는 그렇구나 하고 이게 맞는 거구나 하고 그렇게 구현시키는 거예요.
네.
예.
음.
근데 이것을 서로 분리시켜라. 이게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치, 종교는 비추고 정치는 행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함께 가야 되는 거죠. 공동의 목표 뭡니까? 인간의 삶, 더 나은 세상. 예. 누군가의 불행을 토대로 해서 나만 행복한 세상이 아니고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세상.
음.
누군가의 배고픔을 통해서 나만 배부르는 세상이 아니라 모두가 배부를 수 있는 세상. 이거, 이게 종교가 얘기하는 세상인데 이걸 만드는 게 정치라니까요. 그러니까 종교, 종교는, 신앙인은, 종교인은 자꾸 정치에 관여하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 길로 가면 안 됩니다라고 비춰주는 거예요. 그 길로 가다 낭떨어집니다. 다, 다 죽어요. 이쪽으로 가야지. 이렇게. 예. 그러니까 이 두 개를 어떻게 분리시킬 수 있겠습니까? 예, 분리시킬 수 없죠. 그래서 이 좋은 정치와 좋은 종교, 예, 같이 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나쁜 정치 옆에 나쁜 종교가 같이 있는 거죠.
음.
예, 이렇게.
유유상종 끼리끼리 나쁜 정치인 옆에는 나쁜 종교인이 있다.
음.
그 대표적인 인물이 이제 전광훈 목사인데, 음. 우리가 보통 사람을 평가할 때 이제 말과 행동으로 하는데 이제 말이 굉장히 자기의 생각들을 표현하는 거잖아요. 전광훈 목사가 어떤 말을 했는지 저희가 화면을 모아봤거든요.
네.
함께 보고 나서 얘기 계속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꼼짝마. 하나님, 하나님 까불면 나한테 죽어. 오늘 순서 중에서 가장 기쁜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무슨 시간일까요? 헌금하는 시간이죠. 헌금. 여러분, 헌금에 대해서는 내가 경험학상 하나님은 사람에게 빚지지 않아요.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 선포가 실패했습니까? 실패했으면 어떻게 여기에 이런 사람들이 많이 모입니까? 이제 우리는 완전히 이겼습니다.
아멘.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 선포를 안 했다면 이 나라는 이미 북한으로 넘어갔다는 거야. 그래서 만나면 딱 세 가지만 말하 그래. 대한민국의 선거는 완전히 북한이 해킹이, 해킹을 통하여 이루어졌다. 대한민국의 모든 언론은 북한이 점령하고 있다. 우리나라 국회의원들의 절반은 가짜다. 증거인멸 우려가 있다.
네, 예.
아니, 윤석열은 연설을 통하여 다 까발려 놨는데 거기 증거인멸이 뭐가 있습니까?
네. 그게
국민 저항권은 헌법 위에요, 아래요? 그래서 우리는 국민 저항권을 가지고 이번 주에도 당당하게 여러분이 밀고 나가시기를 바라고, 절대 기죽지 마시고, 국민 저항권이 이게 이제 시작이 됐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도요, 구치소에서 우리가 데리고 나올 수도 있어요. 대통령을 서울구치소에서 모셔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국민 저항권이 완성되었습니다. 서부지방법원 주소를 한번 띄워주세요. 주소. 자, 우리는 빨리 그쪽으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어우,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어떻게 저런 사람이 목사라고 하는지 아까 들어보셨죠? 하나님 나한테 혼나?
<laughs>
어떻게 <laughs> 목사가 가... 신부님 그런, 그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그 전광훈 목사한테 처음 들었습니다. 저도 저걸 호연지기라고 표현해야 되나. 되게 하느님 까불면 나한테 뭐 주고 이, 아니 도대체 이럴 수 있나 싶은데 또 밑에서 아멘 하는 분들도 밑에서 계시고, 예, 그래서 사실 상상할 수 없는 건데 저도 저 영상 보면서 우와, 그러니까 본인이 하느님보다 더, 더 큰 존재인 거죠.
깜짝 놀랐어요. 네.
음. 그래서 아까 제가 뭐 사이비 종교라고 얘기했지만 아, 전형적인 사이비 형태를 보이는 거죠.
네. 아니 본인이 선지자래요.
저 정도면 하느님 까불면 나한테 죽어 할 정도면 선지자가 아니라 본인이 하느님, 본인이 하느님인 거죠.
아.
예, 본인이 하느님 그 이상의 존재이기 때문에. 왜냐면 까불면 나한테 죽어 가 보여. 까불면 나한테 혼나. <laughs> 예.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극우 개신교라기보다는 사이비 종교.
그렇죠. 그러니까 가짜죠, 가짜.
가짜.
예. 그러니까 타락한, 좀 처음에는 어떻게 시작됐는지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가짜.
네.
그러니까 타락한 종교죠. 그러니까 나쁜 정치, 나쁜 종교는 결국은 다 타락한 종교, 타락한 정치인 형태가 참 많죠. 음.
참 종교가 무서운 게 이제 물론 이제 카톨릭 같은 경우는 로마 교황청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저렇게 하면 파문을 당하지 않나요?
네. 그렇죠. 그 뭐 저렇게 할 수도 없죠. 뭐 상상도 못 하는 거고 만약에 누군가 저렇게 하면 그런 제- 당연히 제재를 받죠.
네.
음.
근데 이제 개신교 안에서도 분명히 뭐 여러 스펙트럼이 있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저 정도까지 선을 넘기면 그 안에서 자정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런 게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은 사태가 여기까지 오게 됐고 많은 사람들이 왜 개베스가 그런 말을 했잖아요. 가짜도 계속 얘기하다 보면 진짜처럼 사람들이 받아들인다고.
음. 그렇죠. 그러니까 광신도가 괜히 생기는 게 아니고 정치에도 그런 광신도가 있고 종교에도 그런 광신도가 있는 겁니다.
예. 음, 음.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왜 그렇게 타락하는가?
네.
아, 왜 그렇게 광신도 또 맹목적인 그런 예, 믿음이 자리하는가? 예, 그 이유가 있는 겁니다. 이것도 다 정치와 종교가 쌍둥이인 것처럼 타락하는 이유도 같아요.
음.
또.
음, 어떻게.
어, 첫 번째 이유는 뭐냐면 우상화입니다. 우상화.
음.
정치도 우상화될 때 타락하고 종교도 우상화될 때 타락하는데 우상화되는 것이 뭐냐라고 할 때 수단이 목적이 되는 거예요.
네. 음.
목적과 수단이 뒤바뀌어요. 주객 전도, 본말 전도가 되는 거죠.
네네.
그래서 이 돈이 인간보다 더 우위에 있는 거.
음.
수단이 목적의 위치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돈과 명예와 권력, 뭐 이건 다 수단들인데 이것이 하느님의 위치에 있어요.
네.
이걸 우리가 우상이라고 하는 겁니다.
아까도 보셨죠? <laughs> 헌금하는 시간.
그렇죠. 예.
결국은 이거잖아요.
예, 결, 결국은, 결국은 돈이에요.
어, 어, 어.
그러니까 내 탐욕이 하느님 자리에 있는데 제가 하느님께 기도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자기의 탐욕을 향하는 거죠.
네.
그냥 하느님은 그 탐욕을 이루기 위한 기능, 수단, 예, 방법에 불과한 거고. 어,
주객이 전도됐다는 말이 맞네요. 보통 이제 하나님이 원하는 상을 사람들이 열심히 따라서 하길 바라는 게 하나님이 바라는 상인데.
그렇죠. 음.
네.
이게 자꾸 이제 그런 이 사이비 종교의 모습과 잘, 예, 그 어두운 무속의 공통점들이 자꾸 생기는 겁니다. 왜냐면 예, 원래 이제 무속의 순기능들이 있어요.
음.
좋은 기능들. 우리는 뭐 전통적으로 무속이 우리 안에 뭐 생활 안에 배어 있죠.
음.
그래서 우리 뭐 할머니들, 어머니들이 장독대 위에다가 정한수 떠놓고 이, 이 치성 드리는 거 이런 거 자식들 잘 되게 이런 것들 뭐 정성이죠.
잘 돼요. 네.
어, 그런 거 있고 또 뭐 무속 제대로 된 무속인들은 해원 상생 뭔가 이렇게 살다가 보면 맺힌 것이 있고 그런 그런 것도 서로 풀어주고 화해시키는 이런 순기능이 있지만 예, 어두운 무속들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지금 말씀드린 건 밝은 무속들이고 어두운 무속들은 뭐냐면 어, 어떤 인, 공포, 혐오, 저주 뭐 이런 이런 것들을 발생시키는 거죠.
네. 네.
그런데 이제 이런 무속의 단점이 있어요. 예, 특히 뭐 어두운 무속이 더 그쪽으로 더 이제 기울어진 건데 뭐냐면, 예, 무속에서 얘기하는 수많은 신들은 다 기능이에요. 기능.
음,
내가 원하는 어떤 바람을 이루기 위해서 갖다 쓰는 거예요. 이 신을 갖다 써요.
음, 음, 음.
예, 이런. 그런데 이제 그렇죠.
뭐 애기 낳고 싶을 때 뭐 산신의 할머니한테 기도해라.
뭐 아플 때는 어떤 신, 또 누구랑 뭐 싸울 때는 어떤 신, 예, 이런, 이런 기능, 기능신들이죠.
막 이런. 예. 네네. 네.
우리가 이제 그 고등종교라고 얘기할 수 있고 기성종교라고 얘기하는 그런 종교는 기능신이 아닙니다.
예. 음흠.
가치, 가치신이에요. 가치.
네.
어떤 가치를 이 가치의 대명사처럼 에, 그 가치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것이 그 하느님이란 신이란 존재입니다.
네. 예.
어, 그리고 그 가치를 이루어 나가기 위해서 우리 노력해 나가는 거고, 그리고 그 가치를 어떻게 이루는가를 제대로 보여주는 모델이 있어요. 모델.
음, 예.
예, 그 모델이 이제 예수님이나 부처님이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모델이. 어, 예.
난 사랑의 모델 예수님, 그다음 자비의 모델 예, 부처님.
예. 근데 그런 가치는 사라져버리고 기능만 남아 있는 거죠. 어, 자신의 탐욕을 이루기 위해서 하느님이 도구, 수단이 되는 거예요.
아하.
이게 이제 이, 이 종교의 우상화라고 한다면 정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국가가 국민보다 더 위에 있어요. 사실 국민이 목적이거든요.
그렇죠.
국가는 수단이에요.
네.
근데 국가가 국민 위에 있어요. 그래서 국민이 국가, 국가 때문에 희생돼요. 공권력이 국민을 죽이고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아.
정치인들이 국민보다 더 위에 있어요. 선거철 빼고. 예?
<laughs>
선거철에만 뭐 가서 국밥 먹고 뭐 하고 뭐 떡볶이 먹고 막 절하고 그러는데 선거철만 지나면 이제 정치 그동안 그거 했던 걸 예, 보상받겠다 하는 식으로 예, 국민들 위에 있는 예, 섬기지 않고 군림하는 모습들.
네.
이게 다 뭐냐? 이게 종교도 그렇고 정치도 그렇고 다 우상화된 모습이죠. 예, 수단이 목적이 된 거. 그리고 이 권력이라고 하는 것은 국민에게 나온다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국민이 뭐냐면 권력의 한계선이 국민인 거예요.
음.
예, 국민을 지켜야 하는 어떤 법적인 한계, 또 국민의 어떤 양심, 예, 상식, 이것 한계. 그래서 권력은 한계에 지어져야 돼요. 한계. 그 한계를 넘어서면 안 돼요. 그래서 권력은 권한이 돼야 돼요.
음, 그렇죠.
모든 권력은 권한이 돼야지, 한계 지어진 권력이어야지 한계를 뛰어넘는 것은 돼서 안 되는 겁니다.
네.
한계를 뛰어넘어 버리면 수단이 목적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국가가 국민 위에 있어버리고 정치인들이 국민 위에 있어버리는 거예요. 모든 주권은 국민이 나온다 하는데 그 정치인들이 위탁받은 권력으로 국민들을 억압하고 죽이는 일이 벌어지는 거죠. 예. 예, 이런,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이제 이렇게 타락하게 되는 원인은 우상화. 예, 수단이 목적이 되는 거.
네.
어, 그, 또 그, 그런 모습을 또 정치권, 정치적 차원에서의 우상화를 어디서 볼 수 있냐면 가치를 보지 않고 인물만 보는 거. 이게 뭐냐면 그런 뭐 무슨 바 무슨 바 아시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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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떤 한 인물을 뭐 정치인들을 지지할 때 무슨 그 지지자들을 가리켜서 열성 지지자, 뭐 콘크리트 지지층 할 때 뭐 노빠, 뭐 문빠, 윤빠 하잖아요.
예. 네. 예.
빠자를 붙입니다. 예. 이 사람 이런 또 다른 말로도 이제 뭐 대깨라는 뭐 대깨, <laughs> 대가리가 깨져도라는 말의 줄임말이죠. 대깨문, 뭐 대깨윤, 뭐, 뭐 이렇게 뒤에 이제 정치인들의 뭐 성이나 이름을 넣죠.
예.
그러니까 무조건 이 사람이 뭐 어쨌든 간에 무조건 이 사람을 지지하는 거. 사실 우리가 정치인들을 지지하는 것은 그 한 인물을 지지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추구하는 어떤 가치를 이루기 위해서 이 사람의 모습 안에서 아, 이 사람이면 이 가치를 추구할 수 있겠다.
음.
이 사람 안에 그 가치가 보여요.
네네.
그래서 그 가치를 지지하는 거예요.
그쵸. 네.
그 사람 안에 있는 가치를 지지하는 거지 그 가치가 사라지는 순간 이 사람은 지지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가치 유무에 상관없이 무조건 이 사람인 거예요. 이 사람이 잘못을 해도 지지하고 잘해도 지지하고. 이게 뭡니까? 이게 우상인 거예요.
어.
이게 우상이 돼요. 그래서 가치는 사라지고 그 가치, 그러니까 사실 인물은 수단과 도구인 거예요. 왜냐하면 정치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국민들이 추구하는 가치를 이룰 수 있는 도구로 쓰여지는 거지 그 인물 자체가 목적이 아니에요.
음.
예. 그런데 마치 그 인물이 목적인 것처럼 돼버리는 거. 이게 우상한 거죠. 정치의 우상화.
굿모닝 충청.